미 국채 잠잠해지자 비트코인 10만 달러 재돌파, 트럼프 WLFI, DTCC 온체인, 클래리티법까지 총정리. 미 국채 변동성 둔화로 위험자산 선호가 살아나며 비트코인 10만 달러 재돌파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WLFI의 수탁 자회사 설립, DTCC의 예탁 자산 온체인화, 미국 의회의 클래리티법 논의까지 겹치며 가상자산 시장 구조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국채 안정과 비트코인 10만 달러 시나리오, WLFI와 온체인 인프라, 클래리티법 이슈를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비트코인 다시 10만 달러 갈 수 있을까? 지금 비트코인이 9만 5천 달러대까지 내려와 있지만 올해 안에 다시 비트코인 10만 달러를 회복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조금 반등했다는 수준이 아니라 미 국채 변동성 둔화와 현물 매수세 확대라는 구조적인 변화가 함께 언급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 일가가 참여한 WLFI의 가상자산 수탁 자회사 설립, 미국 증권예탁결제원 DTCC의 예탁자산 전면 온체인화 계획, 그리고 미국 의회에서 논의 중인 클래리티법까지 겹치면서 가상자산 시장의 온체인 인프라와 규제 환경이 동시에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재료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비트코인 10만 달러 시나리오를 뒷받침하는지, 또 어떤 리스크를 함께 보는 게 맞는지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 국채 변동성과 비트코인의 관계. 먼저 핵심 재료인 미 국채 변동성부터 보겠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향후 한 달간 미국 국채 기대 변동성을 나타내는 MOVE 지수가 2021년 10월 이후 최저 수준인 58까지 떨어졌고, 이는 채권 시장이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안정적인 구간에 들어섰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코인데스크는 과거 데이터 상 비트코인과 MOVE 지수가 음의 상관관계를 보여왔다며 채권 시장이 안정될수록 투자자들이 가상자산 같은 위험자산 비중을 늘리는 경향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미 국채 변동성이 낮아지면 신용 창출이 쉬워지고 위험 회피 심리가 완화되면서 자연스럽게 위험자산 선호가 확대되는 구조입니다. 이 논리를 현재 상황에 대입하면 지금과 같은 채권 시장 안정이 유지된다면 지난해 11월 이후 한 차례 돌파했던 비트코인 10만 달러를 다시 시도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상관관계가 영구히 유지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최소한 단기 중기 흐름을 읽는 중요한 매크로 지표라는 점은 온체인 인프라 못지않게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물보다 현물이 이끄는 상승. 두 번째 포인트는 수요의 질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올해 들어 비트코인이 9만 7천 달러까지 오르는 과정에서 선물보다는 현물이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 기준으로 선물 미결제 약정화의 규모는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이는 레버리지 베팅보다는 실제 매수 수요가 가격을 끌어올렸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코인데스크는 일반적으로 선물이 아닌 현물이 상승을 주도하는 장세가 시장에 더 건전하다고 평가합니다. 레버리지 기반 랠리는 청산이 나오는 순간 급락으로 이어지지만 현물 중심의 흐름은 조정이 나와도 다시 매수세가 유입될 여지가 크다는 것이죠. 이런 구조가 이어진다면 단기 변동성이 있더라도 위험자산 선호가 완전히 꺾이지 않는 한 비트코인 10만 달러 재도전의 바닥 체력은 오히려 강화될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 가격 예측을 떠나 장기 투자 관점에서 온체인 인프라 흐름과 함께 꼭 체크해야 할 지점입니다. WLFI DTCC 온체인 인프라 확대. 이번 기사에서 눈에 띄는 또 다른 키워드는 바로 온체인 인프라입니다. 트럼프 일가가 참여 중인 DeFi 프로젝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WLFI 가상자산 custody 자회사 월드리버티 트러스트를 설립하고 미국 내 은행 인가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인가를 받게 되면 이 회사는 자산, 수탁 등 일부 영역에서 은행에 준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뉴스는 미국 증권예탁결제원 DTCC의 예탁 자산 온체인화 로드맵입니다. DTCC는 약 140만 개의 증권을 전량 온체인화하는 계획을 발표했고, 이를 통해 담보 활용 효율화, 실시간 정산, 24시간 유동성 확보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통 금융의 핵심 인프라가 블록체인 기반 온체인 인프라 위로 올라오는 상징적인 움직임으로 디지털 자산 토큰 증권 시장 전체에 장기적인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런 환경이 조성될수록 위험자산 선호가 단순 투기가 아니라 제도권 자산 배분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 비트코인 10만 달러 같은 시나리오에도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클래리티 법과 규제 리스크. 마지막으로 규제 측면을 보겠습니다. 미국 의회는 가상자산 시장 구조 법안인 클래리티 법을 논의 중이며 일정이 연기됐음에도 초당적 합의를 위한 논의가 계속되면서 통과 가능성을 낙관하는 기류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상자산 친화적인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등이 법안 협상이 진행 중임을 강조하면서 제도권 편입에 대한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내용은 마냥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코인베이스는 클래리티 법이 토큰화 주식 금지, DeFi 위축, 과도한 금융정보 접근 허용, SEC 권한 강화, 스테이블 코인 보상 기능 제한 등을 포함할 수 있다며 지지를 철회한 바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실제 법안에 반영된다면 일부 디파이 알트코인에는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규제 명확성이 높아지는 만큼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자산에는 제도권 안전, 자산 이미지를 강화하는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결국 미 국채 변동성 둔화와 제도화 기대가 함께 갈 경우 규제 리스크가 정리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비트코인 10만 달러 논의도 단기 이벤트를 넘어서 구조적인 스토리를 가지게 됩니다. 결론. 매크로 현물 인프라 규제 네 가지를 함께 보자. 정리하면 지금 시장을 둘러싼 네 가지 축은 이렇습니다. 첫째, MOV 지수 하락으로 미 국채 변동성이 낮아지며 위험자산 선호가 되살아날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점. 둘째, 선물이 아닌 현물이 상승을 주도하면서 레버리지 대신 실수요가 가격을 떠받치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다는 점. 셋째, WLFI DTCC 사례에서 보듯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을 잇는 온체인 인프라가 본격적으로 깔리고 있다는 점. 넷째, 클래리티법 논의처럼 규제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동시에 명확한 틀을 만들려는 시도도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네 가지가 모두 우호적으로 맞물릴 경우 시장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 10만 달러를 향해 움직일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다만 투자 관점에서는 뉴스 한두 개에 휘둘리기보다 매크로 환경, 현물 선물 구조, 온체인 인프라 규제 방향을 함께 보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계기로 숫자 자체보다는 그 숫자를 만들어내는 구조를 이해하고 보다 단단한 기준으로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시장을 바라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